택이형 보청기티비 전문청능사 홍원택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청기의 종류 하면 일반적으로 외관의 모습을 생각하게 됩니다. 보청기를 크게 나누어 보면 귓속형과 귀걸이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귓속형은 크기에 따라 초소형 고막형, 고막형, 귓속형, 외이도형으로 분류하며, 귀걸이형은 리시버가 귀 안에 들어가는 오픈형과 기계는 들어가지 않고 일반 고무관만 들어가는 귀걸이형으로 분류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 보청기를 끼워야 될까요? 난청이 있는 사람이 자기가 끼고 싶은 보청기를 무조건 다 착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람의 난청의 정도, 귀의 구조, 질병 유무 등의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착용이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먼저 귓속형 보청기의 착용이 힘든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귓속 질병으로 수술한 이력이 있어서 귓속이 넓어진 경우, 이런 경우 고막형 보청기 같이 작은 보청기는 귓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중고도 이상의 청력이라면 귀걸이형의 ear mold를 제작해서 착용하고, 경중도 난청이라면 일반 ear tip을 이용해서 착용하면 됩니다. 귓속형 중에서는 가장 큰 외이도형 보청기를 착용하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우리의 귀의 구조는 S자로 되어 있는데 만일 귀의 구조가 일자인 경우에는 보청기가 계속 밖으로 흘러나와 착용하기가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귓속형 보청기에 canal lock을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지만 택이형은 오픈형 보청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세 번째로 저주파의 청력이 거의 정상이고 고주파의 청력이 나빠서 보청기를 끼는 경우라면 귓속형은 본인의 목소리가 너무 울려서 착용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이럴 경우 오픈형 보청기를 착용하면 귀울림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청력이 아주 나쁠 경우에는 충분한 이득을 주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리시버의 크기가 커야 되는데 귓속형 보청기 중 초소형 고막형이나 고막형 보청기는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내부가 너무 좁아 기계가 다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귓속형 보청기 중 아이티씨 보청기를 착용하거나 이득값을 충분히 줄 수 있는 리시버를 선택한 오픈형 보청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픈형 보청기를 선택하셨다면 ear tip은 커스텀으로 제작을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귓속 질병이 진행 상태일 경우입니다. 중이염 등 귓속 질병이 계속되고 있는 상태라면 귓속형 보청기를 착용할 경우 고장이 잦아서 착용하기가 힘듭니다. 또한 오픈형 보청기도 리시버가 귀 속에 들어가므로 리시버의 고장이 염려됩니다. 이런 경우 태경은 이어각만 귀 속에 들어가는 비티이 보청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청기를 착용하시는 분의 귓구멍이 너무 좁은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귓속형 보청기 제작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태경은 오픈형 보청기 중 가장 작은 리시버 팁을 이용해서 보청기를 착용하시라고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이번에는 귀걸이형 보청기의 착용이 힘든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질병으로 인해서 귀의 형태가 없거나 너무 작아서 보청기가 귀에 걸리지 않는 경우에는 착용이 힘듭니다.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귀걸이형 보청기는 언제라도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귀걸이형 보청기의 착용이 힘든 분이 경도 난청이라면 귀울림 때문에 착용하기가 힘듭니다. 이럴 경우에는 보청기의 벤트를 최대한 크게 뚫으면 귀울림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귀걸이형 보청기를 착용하는 경우 중고도 이상의 난청이라면 피드백이 발생되어 일반 ear tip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럴 경우 귓속형 보청기를 착용하거나 리시버 몰드를 제작해서 착용하면 피드백을 줄일 수 있습니다. 태경과 상담을 통해 어떤 형태의 보청기를 할지를 결정하셨다면 충전식 또는 배터리식을 선택합니다. 배터리식은 보청기의 크기에 따라 배터리의 크기도 다양합니다. 십 에이 배터리를 사용하는 보청기는 삼 일에서 오 일, 삼일이 에이 배터리를 사용하는 보청기는 오 일에서 일주일, 십삼 에이 보청기는 열흘 정도 사용합니다. 고심도형 비티이에 사용되는 육칠오 에이 배터리는 보름가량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식은 매일 주무시기 전에 충전기에 올려놨다가 아침에 하루 종일 착용합니다. 충전 시간은 대략 세 시간 정도면 완충이 되고 보청기의 종류에 따라 이십에서 사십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매일 저녁 주무시기 전에 충전기에 보청기를 올려놨다가 다음날 하루 종일 착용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충전식 보청기의 단점은 스마트 기기와 오랜 시간 연결해서 사용한다면 배터리 소모량이 많아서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삼 년 후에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내장 배터리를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이런 장단점을 잘 파악하셔서 보청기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성능에 따른 보청기 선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청기의 가격은 성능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귀걸이형 또는 귓속형, 충전식, 배터리식은 가격 결정 요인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보청기 제조사들은 성능에 따라 네 단계 또는 다섯 단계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성능에 따른 분류를 택이형은 최고급형, 고급형, 일반형, 보급형, 기본형으로 분류합니다. 비싼 보청기일수록 음향 조절의 폭이 넓은 특징이 있으며 채널수가 많습니다. 단계별로 이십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있으므로 기본형과 최고급형의 가격 차이는 팔십만 원 정도입니다. 양쪽 기준으로 기본형이 백오십만 원 정도라면 최고급형은 삼백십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선택은 생활 패턴, 경제활동 및 경제적인 여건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쪽 모두 난청이 있다면 양쪽 보청기를 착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더 많은 보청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쪽 귀가 아주 안 들리는 경우라면 한쪽 보청기만 착용하거나 크로스 보청기를 착용하면 됩니다. 고령으로 실내에서만 생활하시는 분이 양쪽 보청기 착용이 불편하시다면 두 귀 중에 잘 들리는 귀 쪽으로 한쪽만 착용하시면 됩니다. 보청기는 종류도 많고 가격의 폭도 참 다양합니다. 국내에서 유통되는 보청기 다국적 기업들은 열 군데 정도가 되는데 특정 회사의 보청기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유명한 다국적 기업들은 오랜 기간 동안의 노하우를 갖추고 있는 회사들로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 설명해드린 보청기의 형태, 배터리 방식, 그리고 기능에 따른 보청기를 선택하셨다면 이런 여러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판단해서 보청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정찰제 가격을 정해놓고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는 택이형 보청기, 굿모닝 보청기 동작센터를 선택하신다면 보청기 착용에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보청기의 형태와 기능을 알아보고 나에게 맞는 보청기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